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십이월 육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말씀입니다. 십육 장 이십팔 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그 유명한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들릴라의 꾀임에 넘어가 나실인으로 선택받은 자신이 가진 힘의 비밀을 알려주고 맙니다. 그 결과 블레셋 사람들의 포로가 되어 굴욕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나면서부터 엄청난 힘을 얻었지만 나스, 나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자만심에 가득 찬 행동을 함으로써 그 힘을 잃게 됩니다. 삼손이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힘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고는 그 힘으로 다곤 신전 기-, 기둥을 무너뜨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영적인 상태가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 어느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살아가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영적인 에너지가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십칠 장 육 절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십칠 장은 미가의 집에 제사장을 세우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는 질서가 없고 각자 자기 판단대로 움직이는 오합지졸의 혼돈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 레위인을 선택하여 제사장으로 삼고 그들의 중심을 올바르게 예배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소홀히 하고 예배에 대한 제도를 제대로 갖추기 위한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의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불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음을 미가의 이야기를 통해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올바르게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십팔 장 일 절 삼십일 절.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기 위해서는 힘든 전쟁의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을 두려워하여 자기들에게 주어진 정복 사명을 충실하게 수행하지 못한 단 지파는 늦게까지 거주할 땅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또 단 지파는 그 이후에 노력하지 않고 얻은 땅에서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들의 이러한 삶이 요한계시록에서 새 하늘과 새 땅에 그들의 이름이 빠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힘든 노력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영적인 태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게 하시고 영적인 사명을 위해 희생을 감수하며 살아가게 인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나태하거나 영적으로 자만하여 태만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